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초록색 물감을 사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자연을 그려봤는데요. 이번 그림은 공원 속 소담이의 모습으로 제가 좋아하는 서울의 공원을 함께 담아봤어요. 공원은 언제 가도 좋은 곳이지만 특히 싱숭생숭할 때 자연 속에서 걸으면 훨씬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더라고요. 서울에 크고 작은 공원이 이렇게나 많은데요. 저는 가고 싶은 공원을 지도에 표시해서 하나씩 도장 깨기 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공원은 제가 베스트로 꼽는 세 곳으로 힐링했던 공원의 풍경과 그걸 소소하게 담은 그림이 여러분에게도 편안한 힐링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공원은 서울숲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공원인 만큼 언제나 북적이는 곳이지만 아침 일찍 가면 고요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원래 이곳은 경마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여러 테마로 볼거리가 많은 서울의 대표 공원이 되었어요. 제가 서울숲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은 바로 이 호수예요. 호수에 하늘빛이 비치는데 날씨 좋은 날에 오면 마음까지 맑아지는 풍경을 볼 수 있어요. 특히 가을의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서 이번 그림에 여름의 푸른 풍경과 함께 가을의 색도 같이 담아봤어요. 자연 풍경과 함께 멍 때리는 걸 좋아하는 저에게는 서울숲 곳곳에 벤치가 많다는 점이 장점이기도 했어요. 호수 근처에도 벤치가 있었는데 거기 앉아있으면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그리고 포토스팟으로 유명한 은행나무 숲 벤치에 앉아 나무를 올려다보는 것도 정말 낭만적인 장면이었어요. 서울숲에서 가장 사람이 많은 곳은 아마 이 가족마당일 텐데요. 나무 아래에서는 돗자리에 앉아 쉬고 넓은 초록 잔디에서는 어른, 아이, 강아지 모두 뛰어노는 활기가 넘치는 풍경을 볼 수 있었어요. 요즘 공원에 비눗방울 부는 사람들이 흔히 보이던데 저는 이 장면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서울숲에는 한강공원으로 이어지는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에서 생태숲을 내려다볼 수 있는데 여기가 서울이 맞나 생각이 들 정도로 자연 본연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걷다 보면 엔서울타워, 롯데타워, 동호대교, 그리고 한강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서 서울의 풍경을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뷰 맛집이에요. 그리고 서울숲에 살고 있는 꽃사슴도 그림에 살짝 더해봤어요. 이 외에도 서울숲에 볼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해보자면 숲속 놀이터라고 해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어른인 저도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미끄럼틀과 거인의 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설치물을 마무리로 그렸어요. 튤립 가득한 봄도 좋고 짙은 녹음을 즐길 수 있는 여름도 좋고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는 가을도 좋은 서울숲. 자연의 색을 다양하게 담으며 힐링하고 싶은 분들에게 서울숲을 적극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원은 올림픽공원이에요. 이곳은 팔팔 서울올림픽 개최를 위해 조성된 공원인데요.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포츠, 문화 행사가 열리는 경기장과 역사적인 공간인 몽촌토성 등이 갖춰진 곳이에요. 제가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원이기도 해요. 일단 올림픽공원에 방문하면 대표 상징물인 평화의 문을 볼 수 있는데요. 평소에는 여기서 자전거나 스케이트를 타는 아이들을 볼 수 있는데 저는 코로나 이전에 겨울마다 이 앞에 열렸던 스케이트장이 너무 그립더라고요. 공원의 산책길 따라 걷기도 좋은데 여러 명 같이 탈 수 있는 자전거를 대여할 수도 있어서 이걸 타고 둘러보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탁 트인 시야와 공원 너머 보이는 고층 건물, 그리고 몽촌토성 산책길과 저 멀리 작게 보이는 사람들의 움직임, 이 풍경을 보며 걷다 보면 동화 속 그림에 풍덩 빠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올림픽공원은 나홀로 나무 풍경으로도 유명하죠.
올림픽공원에서 포토스팟으로 적극 추천하고 싶은 곳은 여기 들꽃마루예요. 구월에는 이 넓은 공간 가득 노란색 코스모스가 피어 있는데요. 꽃길은 정말 긴 설명이 필요 없는 풍경인 것 같아요. 이 언덕을 넘어가면 또 다른 넓은 들판이 있는데요. 여기는 시월에 코스모스가 가득 피어날 예정인가 봐요. 제가 보여드린 올림픽공원은 정말 일부에 불과할 정도로 걷다 보면 매력적인 풍경이 곳곳에 많아서 산책 코스로도 정말 좋고 나중에 그냥 여유롭게 앉아있기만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땀을 내면서 공원 걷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림픽공원의 예쁜 풍경들을 하나씩 발견하면서 걸어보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원은 보라매 공원이에요. 이전에 보여드린 두 곳의 공원처럼 크게 알려진 공원은 아니지만 탁 트인 시야와 갈 때마다 다른 색감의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공원이에요. 돗자리 깔고 앉거나 실컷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잔디가 있고 잔디 광장을 둥글게 도는 트랙으로 많은 사람들이 운동도 하고 있어요. 여름이면 플라타너스 나무 그늘 아래에서 시원하게 산책하며 힐링할 수도 있답니다. 저는 보라매 공원의 저녁 색감을 좋아해요. 특히 잔디광장에 서서 노을을 바라볼 때 그때 본 하늘 풍경들이 매번 수채화 물감으로 색을 풀어낸 것 같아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음악 분수예요. 매일 네 번 운영한다고 하는데 저는 운이 좋게 그 시간에 가서 볼 수 있었어요. 음악에 맞춰 시원하게 뿜어나오는 물줄기를 보면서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특히 기상청 건물이 보이는 각도에 서서 보면 정말 그림 같아요. 바로 옆에 장미 정원도 있어서 낭만적인 느낌까지 더해졌답니다. 음악 분수 근처를 몇 번 돌다 보니 나무 아래에 귀여운 오리도 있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공원의 모습은 여기까지고요. 세 곳 모두 넓고 볼거리들이 많은 곳이라 좋았던 부분을 딱 두세 개 정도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그 외에도 너무 많은 매력이 있는 공원들이에요. 제가 소개해드린 공원 정보 외에도 서울의 공원이라는 사이트에 각 공원들의 소식과 근처에 가볼 만한 공원 리스트를 살펴볼 수 있어요. 일상에 휴식이 필요할 때 근처 공원을 걸으면서 힐링을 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